네, 안녕하세요. 체코제입니다. 여기는 지금 보스니아의 사라예보고요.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려고 지금 기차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기차역이 좀 헷갈리게 생겼어요. 이게 기차역 치고는 너무 삐까번쩍해가지고 지도에는 여기가 나와 있었거든요. 차 파는 데 같은데 여기는 그냥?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Hello guys. Oh, can I ask something? Uh, I wanna go to train. Where's train?
Yes.
No, I wanna go to Konjic. You know Konjic? Konjic is uh, another city.
And go to Košarsko brdo.
Sorry? I mean train station. I wanna go another city.
Kako da vam objasnim? Šta?
Šta?
Ali ne mogu reći šta preče pješači.
Uh.
A šta mu treba?
Željeznička.
Okay.
Go to S C C, na tramvaj.
Okay. Okay, okay, okay.
Aj.
Thank you. Bye bye. <laughs> 뭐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는 것 같아, 쟤도. Hello. May I ask something? I wanna go to Konjic.
Oni.
Yeah, Konjic. I heard near here have a train station.
Train. It's here.
Uh, here.
Yes.
Perfect. Thank you. 어, 이 근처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Camera, camera, brate, camera.
어.
Photo.
오케이, photo.
Love you.
<laughs> Thank you. <laughs> 자. 아, 이 근처 맞는 것 같은데. No Bosnia.
You from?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Korea.
Korea.
Korea, yeah, Korea.
آه، كوريا الشمالية الجنوبية.
No, South Korea.
آه.
No, 김정은.
Yes, yes, okay. I love you, Korea. Yes.
아, 오케이. Hey, where is train station? 아, 여기가 아닙니다. 여기가 아니고 지금 두 정거장 더 가서 내려가지고 다시 두 정거장을 돌아가야 돼요. 여기 아니네. 네, 다행히 여기 이 트램이 좀 자주 오는 편이라서 늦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저번에 유로 봤을 때보다 확실히 배낭을 좀 무게를 줄였는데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삼십 킬로그램랑 이십 킬로그램랑 체감이 확 달라. 아, 배고파.
뭐야? 설마. 어, 다 부러졌는데 여기? 여기 아닌 거 아니야? 오씨. 뭐야 이거 하나? 하나나? 아, 하지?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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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Hello.
Hello.
I wanna go Konjic.
Konjic, yes.
Yeah, can? Here?
Uh, but uh, sixteen and uh, forty-eight minutes.
forty, forty-eight minutes.
All and only day.
So Every day.
Every day.
So Okay.
Every day.
Thank you.
Here. Yeah, yeah.
Okay.
Here. Here.
Thank you, sir. Here you go. Hello. Dobar dan. Food.
Yeah.
Okay. So, what is this?
Meat.
Meat.
Yeah.
This meat.
Meat. Cheese. Chicken.
Oh, chicken.
Yeah.
Okay. Meat one, chicken one, two. It is uh, milk?
Yeah.
Milk? Okay. 아니, 가끔 우유가 비린 게 있는데 이건 안 비리겠지? 이거 그냥 우리나라 약간 크리스피 빵 비슷한데 안에 이렇게 얘는 지금 소고기고 얘는 지금 치킨이 들어간 것 같아요. 빵 안에 이렇게 고기랑 치킨이 들어가 있구나. 음, 여기 치킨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치킨이 있습니다. 음, 맛있는데? 아, 우유가 아니라 요거트네.
A bijelo je.
Do you have a chili? No chili. Okay, perfect.
Nisam, ja vidio, nisam stigao kući. Pa rekao sutra ću vam vratiti, nisam bio. Aj, hvala, čao.
와, 무슨 장난감 기차 같네.
기차가 되게 작네? 어.
Konjic.
코니츠. Thank you. 대체로 기차가 되게 클래식하다. 문도 다 나무로 돼 있고. 응? Sorry? Oh, no, no sleep? No, <laughs> that's fine. How much? Five, five thirty.
이거
Did you did you get a vaccine?
No.
No vaccine.
No, kaki, no.
You don't like vaccine?
Ti?
I vaccine.
No.
You know.
No, no.
Okay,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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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išta, no.
Oh.
Aj.
What is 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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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이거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No.
여기 여기.
Lampada, uf.
기차 안에서 지금 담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지금. 사람들이 실내에서 담배 피나봐 지금. 이거 왜 뿌연가 했더니 지금 이게 거울을 안 닦아서 뿌연 것도 있지만 담배를 안에서 피네. 와. 기차를 한번 둘러볼까 하는데 이게 기차가 두 칸밖에 없어가지고 뭐 둘러보고 말고 할 게 없는 게, 화장실? 화장실이 어, 그래도 인도 기차에 있는 화장실보다는 훨씬 뭐가 좀 깔끔합니다. 그래도 이게 한 칸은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기차처럼 이렇게 돼 있고, 반대쪽 칸은 아까처럼 이렇게 칸 칸마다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오야야야야.
담배 핀 범인은 못 잡아내고, 이 기차의 가장 특이한 점은 제가 봤을 땐 이거 나무입니다. 나무. 이 모든 게 이렇게 나무로 되어 있는 게 제일 특이하고, 전반적으로 기차가 굉장히 많이 낙후된 느낌이에요. 지금 보면 뭐 이렇게 부서진 데도 많고, 좀 오래전부터 쓰던 기차 같습니다. 지금. 요즘 기차 여행하면서 느끼는 건데 동굴이 진짜 많아요. 동굴이 아니라 그 터널. 그 터널이 벌써 한 삼십 개는 지나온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터널이. 또 터널이야. 탄내가 나네, 마을에서. 여기 코니츠란 마을은 원래 여름에는 래프팅이 되게 유명하대요. 근데 지금은 래프팅 시즌이 지나가지고 그건 할 수 없고, 숙소를 예약해놨는데 거기를 먼저 한번 찾아가 볼게요. 와, 씨. 지금 전 처음 여기 처음 왔을 때 이게 다 인테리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인테리어가 아니라 이거 진짜 총알 자국이에요. 이건 대포인 것 같아. 그러니까 보면은 이게 이제 신식 건물이고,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구식 건물인데, 구식 건물에는 이런 전쟁했던 흔적들이 그대로 다 남아있어요. 지금 여기도 자세히 보면은 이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중간중간에 울록불록하게 이게 땜빵한 자국이 있어요. 이게 다 그 자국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뭐 그렇다고 지금 막 위험한 건 아니고 어, 최근까지 그런 일이 있었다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Hello, I, I, I host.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Hello. 어, 집 좋다. Thank you. 오케이. 오, 집 너무 좋은데? 야, 씨. 우리 집보다 좋은데? 대리석이야, 대리석. 어.
와, 아니 이렇게 개인 방을 쓰니까 이렇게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여행하면서 이렇게 좋은 방 쓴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제 돈 주고. 와, 씨. 아, 그리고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 얘가 비데가 아니거든요? 얘는 그냥 물 내리면 이렇게 물 내려가는 이런 용도인데 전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이게 여기 왜 있나 지금 이 수도꼭지가. 어, 뭐야? 뭐지? 저거를 손으로 이렇게 딱 어떤 용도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저거는 잘. 어, 금세 어두워졌네. 어, 뭐야 이거? 이거 에어팟인가? 인팟? 인팟은 뭐야? 이상한 것 같은데 이거? I need a good quality earphone. 이게 good quality구나. 십삼, 만원. It is good? 오케이. 일단은 만 원짜리긴 한데 제일 좋다고 하니까 이거 사겠습니다. 일단. 템 포. 네. 아, 맥주를 집에서 먹을까 하고 했는데 그 집 바로 앞에 펍이 하나 있습니다. 색깔이 너무 휘황찬란한데? Hello. I want I want to drink a cold beer.
We don't have alcohol.
Sorry?
No alcohol here. This. Uh, we have like coffee, cappuccinos, uh, drinks, like Coca-Cola.
So, okay, one Coca-Cola. Okay. 아니, 아니 누가 봐도 여기 누가 봐도 술집인데. Okay. Sorry?
Alcohol traži, gdje pivo?
I I I need to drink a beer, but I don't know where is the beer.
I know.
You know where?
Come with me. I know. I know.
Okay, go together.
You tomorrow here.
If I if I say, hey, you know Korea, and then what do you know?
Only, only, only say son.
<laughs> Son, yeah.
Only son. <laughs>
Not B T S?
Only son.
Okay, only son.
Okay.
This, this.
Throw when when you no inside, only only mouth.
No inside, no insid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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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h yes, only mouth and, and uh, down.
Ah.
Okay, okay, okay. It's better.
Oh.
It's better. But but shisha for you no.
Okay. How's your tall when you?
I maybe you uh, one and ninety-two.
one hundred ninety-two.
Yes. I'm for basketball. <laughs> Here.
<laughs> This is my hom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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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nice to meet you, Riyadh.
Awesome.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kind.
Thank you. Thank you.
Bye bye. See you next time.
Bye bye. See you.
Bye bye, buddy.
See you. Bye.
Bye bye. 네, 이렇게 오늘 보스니아의 수도인 사라예보에서 어, 기차를 타고 이제 보스니아의 남부 도시인 이제 코니츠로 넘어왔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